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토준지 컬렉션 삼 탄 가와카미 토미에라는 스킨이 드디어 등장을 했는데요.
私、富江っていうのよ。
<laughs> 아니, 인성 뭐야? 그냥 머리통을 뒤통수로 후려 쳐버리네? 실화인가? 뭐 이런 캐릭터예요. 자, 그러면서 경기에 들어왔는데요. 저쪽에 보면은 아니 벌써 저거를 뽑은 블랙카우가. <laughs> 자, 달빛강 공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토미의 스킨. 근데 아니 이게 스킨이 이쁘긴 이쁜데 뭔가 제오인격이랑 겁나 이질감이 든다 할까요? 오, 바로 만났다. 와, 이거 스킨 겁나 이쁘다. 곡예사 한 이쯤에다가 뽑아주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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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한 대라도 때려 놓을게요. 얘
이럴 수가!
아니 부들부들 끊겨버렸어. 아니 꿈마가 이렇게 된다고? 잠깐만요. 아니 곡예사가 저거를 타고 튀어버리는 바람에 지금 곤란해졌거든. 뭐야 얘 돼지. 아니 돼지는 뭐람? 저, 야 돼지야! 이 돼지 뭐야? 얘 좀 때려볼까요? 타격감이 좋을 듯? 아니야 잠깐만, 저쪽에 그냥 생존자가 가고 있는데? 쟤 뭐야? 무희다 무희! 무희! 얘네들 여기로, 어 뭐야 이거? 아니 이거를 먹으러 저까지 간 거라고? 호호라. 무히히가 발자국이 이쪽에 있네요. 일단은 신도가 끊길 수도 있으니까 이것까지 같이 움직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도 한 이쪽에 뽑아주고 기본으로 바꿔서 이쪽으로 가면서 기생신도 삼으로 바꿔가지고 바로 그냥 어? 안 보여. 무쇼. 이쪽으로 가게 해주면서 바꿔가지고, 아, 좀, <laughs> 아니 왜 웃어요? 어, 뭔가 날 비웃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안 통하죠? 아니 뭐야, 벌써 해독기 한 개밖에 안 남아. 아, 한 개 돌아갔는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일단은 오케이, 내려보내고 따라오는 걸로 잡아주는, 완벽하죠? 저쪽에 조향사도 있네. 뭐야, 거기에서 이거 왜 <laughs> 얼음탄을 얼음탄을 버린 거지? 한 이쪽에다가 해주고 기본으로 바꾼 다음에 빠세! 오호! 반응을 했다라? 얘도 한 대 바로 때려주고요. 뭐야 얘. 얘도 때려주고요. 몽니? <laughs> 아니 그냥 기분이 나쁜데? 뭐 한 거니 친구야? 뭐 했니? 잠깐만요. 일단 기대, 기생신도 이거 한 다음에 어? 이쪽으로 따라가서 평타 차징! 플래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꿈의 마녀는 게임할 때 이게 집중이 잘 돼가지고 게임할 때 몰입도가 상당하다니까 확실히. 자, 일단은 계속 게임 해주도록 할게요. 이쪽에다가 만들어가지고 견제 좀 해주고 기본 신도로 바꾸면서 한 대, 바로 한 대 때려주고요. 바로 그리고 무로까지 한 대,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서 기생신도 사로 바꿔서 평타 또 때려주고요. 가면서 평타 차징해서 얘도 한 대 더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바꾼 다음에 이쪽으로 오는 애 뽑아가지고 만들어준 다음에 기생신도 사로 바꿔서 플래시가 이십 초. 애들이 지금 다 전부 다 이쪽 구간에 있는데 플래시를 좀 더 팍팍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주 좋거든요. 자, 기생신도 사가 없어졌다. 뭐지? 이거 따라가가지고 플래시 써가지고 마무리 해줄게요. 지금 상황이 너무 좋거든요. 빠세! 깔끔하게 잡아주고 기본 신도 오는 걸로 바꿔서 뽀개주고요. 그리고 들어서 앞쪽으로 보내줄게요. 그리고 본체까지 같이 가주면서 얘도 빼주고 이렇게 해서 요 앞쪽에 앉혀줍니다. 그리고 기생신도를 뺀 걸로 근처에서 견제를 해주도록 해요.
때리지 마요. 바꿔서 공포는 아니지만 괜찮아요. 그리고 얘 붙어준 다음에 평타 플래시로 때려주고, 그 다음에 얘로 바꿔가지고 이 앞쪽에서 얘를 잡아서 들어주도록 해요. 안녕 꿀돼지야. 드는 척? 꿀돼지 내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가면서 아마 이제 얘네들이 힘이 많이 빠졌을 거거든요. 또 기생신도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들어준 다음에 얘로 따라가 주다가 제 플래시가 있거든요. 제가 몰아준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플래시 써가지고 뒤로 바로 깔끔. 그리고 기본 신도로 해가지고 데리고 와주도록 해요. 들어준 다음에 앞쪽으로 가자 친구야. 같이 걸어가요. 아주 사이가 좋아요. 그리고 바꿔준 다음에 안 치고 다시 상황을 보고 이쪽 구간에서 지금 이걸 돌리고 있으니까 비정상 바꿔서 발로 까요. 그리고 뽑아주면서 저쪽 뒤에 살렸으니까 뒤를 보고, 하하, 요 녀석. 오홍, 무빙이 좋구나 아주. 확실히 이속이 넘사긴 해. <laughs> 그죠? 역시 무로짱 빨라요. 비정상 한번 더 봐가지고 정말 착하죠? 이렇게 따라가 주도록 해요. 따라가는 척하면서 바로 한 대 갈겨주고 한 번 더. 어디서 박치기를 하려고 바로 마무리해줍니다. 기본 신도는 뭐하고 있지? 얘? 이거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기생신도 일로 바꿔서 끊어지네? 이게 위치가 안 좋나봐. 이쪽에서 한 마리 더 뽑아주고요. 기생신도가 뭐야? 풀, 풀었네. 만나서 풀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호호라! <laughs> 요 녀석들 게임 재미나게 하네. 오호, 그래요 그래요. 아까 전에 그쪽은 제가 비정상으로 돌려뒀기 때문에 괜찮아요. 따라가가지고 한 대 때려줍시다. 먹미? 그걸 그렇게 쓴다고? 와, 저거 탄 아까운지 모르고. 뭐야, 안 맞았네?
이 번이네요 얘는. 잠깐만. 아, 저거 또 풀었네. 얘네들이 지금 다 이쪽 구간에 있나봐요. 저도 이동을 해주도록 할게요. 저 끝에 있는 해독기를 지금 돌릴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가면서 기본 신도가 어딨지? 아, 범위를 벗어났네. 지금 돌리기 시작했네. 일단은 얘 이거 뽑아주고 앞쪽에다가 바꿔서 한 대, 다시 비정상 봐가지고 다시 출동이에요. 얘네 못 돌려요. 잠깐만, 진짜 게임 길게 해보자 이거지? 와, 뭐야, 얘 또 여기 있네? 빨리 가요, 빨리 곡예사 쪽으로. 지금 곡예사가 거의, 아, 돌렸네 결국. 와, 이걸 돌린다고? 잠깐만, 살짝 침착해야겠는데요? 일단 이쪽 문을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빠르게. 무시오. 아, 이거 밟으면은 스킬이 막히니까. 아, 이거 달빛강 공원에서는 그걸로 썼, 썼던 게 좋았을 것 같은데? 텔레포트? 그죠? 아니, 신도들이 다 이쪽으로 모여있다. 망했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를 따고 있었네 문을? 아니, 말이 돼? 마무리? 뭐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오호. 어? 잠깐만.
와, 이거를 <laughs> 와, 마지막에 문 열린 줄 알고 그래도 끝까지 집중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해봤는데 이거를 역전승을 해냅니다. 삐꿀꿀. 아, 나이스. 큐튜브가 오케이.